Prince 젤다밖에 없어. 우리 생각해준 사람은. 아침에. 와! 잤더니 저거 하나 생겼어. 와, 너 기대 이상인데? 근데 왜 노란색일까? 일시적인 건가? 주인장. 오, 이거 뭐야? 아, 좋은 음식 먹고 좋게 건강하게. 나 좀 뭐 소개 좀 해줘. 뭐 이거 나 필요해? 좋다. 오케이. 저 아줌마 완전 장사꾼인데? 제레비 68. 나 이거 필요 없어. All of them. 오케이, 주세요. 오, 이거 뭐 비싼데? 이거 다 팔아도 되는 거야? 근데? 그냥 아주 좋구만. 이 아줌마 아주 호구를 만났나 본데. 다른 애들은 너무 싸서 뭐 팔 수 있을 만한 게 없어. 악기도 사니 너? 이런 것도 파는구나. 우와. 좋네. 요리를 많이 했어야 되네. 내 미스터도 기뻐할 거래. 이걸 많이 만들어 놔야겠구나. 다 팔자. 어지간한 건. 내가 말한 걸 들었니? 아, 이거 이렇게 해서 돈을 모아야 되는 거야. 이거는 얼마 안 되니까 말고. 또 뭐 특별한 게 없으니까 파는 거야. 아주 좋구나. 이것도 팔자. 근데 내가 돈 있으면 뭐하지? 오케이, 그만. 하하하하하. 다 팔았어요. 네가 물건 보여줘서 고마워. I wanna cook. 나 요리하고 싶은데. 아, 왠지 사기당하는 기분이지. <laughs> 이게 뭐야? Bokling gut. 80 루피나죠? 오케이. 완전 눈통이 맞는 기분이에요. Goat butter. Bird egg. Bird egg는 뭐 뒷생각 안 하고 그냥 쓰는 거야. 저 아줌마 아주 오늘 장사 다 했다 그러고 막 좋아하는 거 아니야? 아, 이거 무기상이구나. 아, 내가 언제 손님이었는지 기억도 안 나. 젊은이, 여기 사람들은 이렇게 보호를 많이 쓰지, 활을 많이 쓰지 않아. I wanna sell. 무기 없어? 나 보호 판다니까? 아이, 아, 아니야. Arrow 5개. 불 arrow. 우리 arrow 많아. 폭탄 arrow 있으면 몰라도 그냥 arrow고. 나 저 yellow heart가 되게 궁금한데? 지금 야 6시인데. 나는 저 그림 끝내주게 그려. 뭐야? Mushroom이 날아가지 않았네? 날아가는 것 같아 보이는데? 오케이. 이게 다 해가야 돼, 이렇게. 나 불 붙었어.
저게 좋네, egg가. 야, 뭐 자꾸 날라가, 바람에. 이거보다 나무 있잖아, 여기. 이것도 날라갔다. 됐어, 얼추 된 것 같아. 좋아. 뭐가 뭔지도 모르겠다. 그만하자. 안녕. 너 완전 내 스타일이다. 너 쉐이카 슬레이트 있구나. 어? 쉐이카 슬레이트 진짜야? 믿을 수가 없구나. 내가 쉐이카 슬레이트 찬 사람을 만나다니. 여기 옷 팔아 너? 우리 옷이 최고입니다. 네, 머리부터 발끝까지 옷가게에 온 것을 환영합니다. 캐리어 컬렉션을 보세요. Stealth chest guard가 있어. Clear collection? 이게 뭐야? 내가 골라주는 거야. 센스를 위해서. Highly recommended. 완전 완전 추천해. Buy. 뭐 샀어? 샀으면 뭐 입어봐. 뭐야, 산 거 아니야? Wow, nice. 뭐가 좋아? 이쪽 게 좋아? 이쪽 게 좋아? 이쪽 게 좋은데? Isn't it lovely? 이쁘지 않아? Limited edition. 이거 <laughs> 한정품이야. <laughs> 이거 좀 그렇다. 지금 세상을 구하냐 마냐 이러고 있는데 한정판 옷을 팔고 앉아 있으니. 나 이거 너 얼마야? 500. 아이씨, 700. 너무 비싼데? 팬츠 얼마야? 사이즈가 600이야. 무슨 장난쳐? 아, 이거밖에 못 써있구만. 이거 내가 지금 입고 있는 거고. 아, 이거 참 난감하네. Stealth up이고. 이건 그냥 옷이잖아. 이걸 사야지 뭐. 돈 벌어서 더 올게. 아, 괜히 음식 샀어. 음식 만든 거 좀 팔까 좀? 잠깐, 이게 그래서 이게 700이라고? 오케이. I wanna sell. 내가 만든 음식들이 다 별로니 너는 40밖에 이건 안 되고. 아, 이걸 입어야 내가 팔 수 있나? 잠깐만. 나 옷을 좀 입자. 왜 이렇게 사기당하는 기분이지? 오, nice. Nice. 그리고 저거 팔자. I sell. 이거 15불이야. 이거 팔고. 이 아줌마 돈 되게 안 주네. 어? 이 아줌마 기어를 사? 아니야, 이러지 말자. 잠깐만. 이 팬츠가 얼마라고? 돈 벌어서 와야겠다. 씨. 내가 다시 우리 머치나 좀 부리자. 이거 주세요. 그리고 내 더러운 옷은 nice. Cool. 이거 됐고. 아줌마, 이거 나 팬츠 8인데 here I told you. 너 이거 얼마나 팔고 있니? 이거 90에 판다고? 너 내 거는 얼마에 주고 살 거야? 내 바지 얼마에 살 거야? 아씨, 25. 이 아줌마 사기 아니야. 아, 내가 이걸 사야겠다. 바지하고 돈 벌어와야겠다. 바지랑 이걸 사자. 마스크랑.
왜 불러? 뭐지? 와, 이 닭 뭐야? 나 이거 못 가져? 이런 힘을 도둑질에 쓸 순 없지. Hi. 오, 당신이 마스터 링크군요. 셰카 슬레이트 때문에 전번에 알아봤어요. 내 멘토가 그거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지요. 아, 나는 그래, 나 거기 가야 돼. My mentor를 만나게 해주세요. 아하, 오케이. 나를 글로 데려서 당신의 멘토를 만나게 해주세요. 그러나 좀 이상해서 그거 어디로 가냐고. My mentor will 하테노 거기 가고 싶어. 하테노 village 가야 되나 지금? 그 뭐야? 도움을 안 줘? 어? 너 누구니? 요. 아, 못생겼다. 뭐라는 거야? 보석을 주워서 파는 애네. 보석 파는 애야? 아, 우리가 열심히 일을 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도 있어요. 그죠? 응? 열심히 더 먹었으면 좋은 옷 샀을 텐데. 씨, 무슨 오락에서도 이렇게 게임이. 헉? 이거 뭐야? 잠깐만, 너 망치. 오케이. 너 보석 주는 데가 왜? Don't set the bomb up near me. 오케이. 뭐 어쩌라는 거야? There's lots of high quality ore. Ore 뭐야? How about using bomb to make explosion? 아, 뭐 터트린 건 어떨까? 뭐 좋지 뭐. 아, 개구리 하나 못 잡아. 어디였어? 안녕. 얘 또 나왔다. 야하하. Korok seed. 내 이걸 많이 본. Bye bye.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른다고. 여기 올라갈 수 있어? 이거 봐. 아까 5개였는데 없어졌잖아. 노란 거 하트. 그때뿐이었어. 씨. Hey, 보코. 브로카, 브로카. 에이, 창피해. 도망가자. 저기로 가야 된다고. 사냥을 좀 하고 갈까? 좋은 거 써. 저기 밑에 뭐 있어? 자, 여기 세팅해놓고. 이게 뭐야? 저기 무슨 무서운 무 같은 게 있어. 너 뭐야? Hi. 샤라카. You can see me? 나 너 보여. 샤라카, 샤라카. 지금 뭐 100년이나 됐어. 누가 나한테 말한 건지가. 했어. 아, 얘다. 나 얘한테 줘야 돼. Those monsters 저 건너편에 있는 것 같아. 마르카스를 돌려줘. 잠깐만. Princess 마르카. Endure carrot? 이거 인삼이야? Tireless Frog? 안 살래. Bye. 어, bye. 너 여기 있으라고? 나 너한테 뭐 줘야 되는데. 마라카, 오케이. 마라카 구하러 가자. 오, 오. 싸우다 말고 먹는 거야. 오, 너 자식.
마라카스 여기 있나 보다. 보코 shield도 못해? 아, shield 버려. 오, 비가 오니까 어디 데가 있으면 좀 쉬어야겠어. 마라카스. Yes. 뜯어주자. 좀 보자, 근데. 오, 뭐 이런 데가 있어, 쟤네들은. 아, 크리켓이래. Cook with monster part랑 하면 stamina recovery. Monster part랑 park랑. 나 이거 찾았어. 샬라칼람. 이거 가자. 그걸 주겠어. 날 줘. 샤칼라카 샤카. 이거 뭐야? 뭐 이상한데? Korok seed가 없어. 나 Korok seed 있는데. Korok seed 하나만 있으면 노래도 할 수 있고 춤도 출 수 있고 내 힘으로 널 도와줄 수도 있어. I have inventory, so okay. 나 이거 있어, 우리 inventory. Korok seed 있잖아, 우리. 야, 나 있다니까? 어떻게 주는 거야? Yes, I have. Okay. Yes, please. I'll make your inventory bigger with time. Yes, please. Korok seed 가자. 나 Korok seed 두 개나 있다니까? So, do you want more slot in it? Weapon, bow, 어떻게 할까? Weapon. 샤깔라까, 샤깔라까. 후! 어, 예. <laughs> 뭐야, 한 칸 넣어주는 거야? 아이씨. 한 칸 더 주는 거야? Thank you. 나 하나 더 해줄래. 내가 하나 더 줄게. 하나 더 해줘. 나 하나밖에 없지 않아? 아, 너 수세는 법을 배워야겠구나. Want to expand the different slash? 아니, 나 이게 하나 해줄 거야? 그래도? 샤깔라카 샤깔라카. 예. 오케이. 따다라다. Your shield 그 창, 그 늘어났어. Storage가 늘어났어. Sorry, I have to go, but 코로크 Forest에 가면 찾을 수 있대. 오케이. 헬투스를 찾으러 가자. 다시 mission log. 이거잖아. 그치, 이거였지? 어? 어디 갔어? 저긴가 보다. 내일 좀 자고 가야겠어. 어디 날 떨어져. 어디 가야 돼? 내가 여기서 좀 치자. 비르. 오. 오.
Morning까지 자. 누가 오고 있어? Iron shrimp. 여기는 산이어서 그런지 뭐가 많네. 누가 오고 있었는데? Yo, hi. 보라카네? 아, 미안. 나 완전 낮잠 이쁜 거 꾸고 있었잖아. 아, 루비하고 사파이어. 되게 높은 가격에 팔 수 있단 말이야. 아이, 가. 너 보석만 파는 애구나. 야, 니네 왜 이렇게. I'm sorry. 뭐가 많네. 보석 해놓은 애들이 왜 이렇게 안 보고 갔어? 나는 보석을 이제 뭘 해야 되나 했는데 이제 보석을 캐야 되는 이유가 생겼잖아. 엠버 말고 보석을 달라고, 보석을. 없어졌어. 아이. 망치가 좋은데, 씨. 돌깨기가. 이런 거. 안녕. 되게 운동 많이 하는 애구나. 어우, 너는 sword하고 검하고 화살하고 되게 능숙하지? 맞지? That's good skills. 아주 좋은 기술이야. 여기 clan에 join하지 않을래? 우리 clan에 들어오냐? 와? 너 이가 clan을 몰라? 그렇게 말해줄게. 이가 clan은 힘세고 용감한 전사들의 그룹이야. 얼굴이, 야, 씨, 그게 아닌데, 너. I will take your life? 뭐 하자는 거야, 지금? 오. What the... 뭐야, 너? 저 자식 뭐야, 저 자식. 괴물이야? 아, 보석이다. 아니, 바나나 말고 보석. 먹으면 순간적으로 파워를 업로드 크게 해준대. 아싸, 루비. 별것들이 다 덤벼, 그치? 바빠 죽겠는데. 오늘 꽤나 음침한 날이군. 아, 말이 그립다. 오, no. 뭐야? 두 마리였구나. 안녕, 넌 또 누구니? 너 이쁘게 생긴 것 같은데. 이쁘네. Hi, 나는 또 코코콜 빌리지에 있어? 아, 근데 잠깐 이렇게 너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했네. <laughs> 이런 젠더전에서 재밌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차카개였고요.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해주세요. 감사합니다. Bye!